나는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부유한 삶을 영위할 능력이 있다. 나는 부유한 삶을 영위할 능력이 있다. 나는 부자가 될 운명을 타고났다. 나는 부자가 될 운명을 타고났다. 돈은 끊임없이 나에게 들어온다. 돈은 끊임없이 나에게 들어온다. 나는 어디든 여행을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나는 어디든 여행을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나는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 자격이 있다. 나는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 자격이 있다. 내가 가는 곳엔 부와 행복이 항상 따라온다. 내가 가는 곳엔 부와 행복이 항상 따라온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의 성공은 당연한 것이다. 나의 성공은 당연한 것이다. 우주는 나에게 끊임없는 부와 행복을 공급해준다. 우주는 나에게 끊임없는 부와 행복을 공급해준다. 나는 누구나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누구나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있다. 돈이 비오듯 나에게 쏟아지고 있다. 돈이 비오듯 나에게 쏟아지고 있다. 나는 조화롭고 여유롭다. 나는 조화롭고 여유롭다. 신은 나에게 풍족한 삶을 약속하셨다. 신은 나에게 풍족한 삶을 약속하셨다. 돈은 내가 쓴 만큼 두 배가 되어 나에게 돌아온다. 돈은 내가 쓴 만큼 두 배가 되어 나에게 돌아온다. 돈은 물이 흘러들어오듯 나에게 들어온다. 돈은 물이 흘러들어오듯 나에게 들어온다. 폭포처럼 돈이 나에게 쏟아지고 있다.
폭포처럼 돈이 나에게 쏟아지고 있다. 돈은 자석처럼 나에게 끌려 들어온다. 돈은 자석처럼 나에게 끌려 들어온다. 나는 내가 원하는 차와 집을 갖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차와 집을 갖고 있다. 우주는 나의 필요를 무엇이든 가득 채워주고 있다. 우주는 나의 필요를 무엇이든 가득 채워주고 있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풍요를 누리고 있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풍요를 누리고 있다. 나는 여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다. 나는 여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매일이 즐겁고 흥미롭다. 나는 매일이 즐겁고 흥미롭다. 나는 돈에 대하여 매우 호의적이고 긍정적이다. 나는 돈에 대하여 매우 호의적이고 긍정적이다.
나의 돈으로 모두를 즐겁고 기쁘게 한다. 나의 돈으로 모두를 즐겁고 기쁘게 한다. 나는 항상 행복과 즐거움을 끌어당긴다. 나는 항상 행복과 즐거움을 끌어당긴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의 풍요를 함께 누리고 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의 풍요를 함께 누리고 있다. 돈은 나에게 매우 쉽게 흘러 들어온다. 돈은 나에게 매우 쉽게 흘러 들어온다. 나는 돈을 우아하게 쓰고 효율적으로 지출한다. 나는 돈을 우아하게 쓰고 효율적으로 지출한다.